Coma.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아이스크림 먹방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네, 오늘 여기 관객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네, 일단 여기는요, 어, 전북외고 방송실이죠, 그죠? 네, 어떻게 하다가 저희가 오게 됐죠?
네, 맞아요. 그냥 예쁜 사진 찍어준다고 속아서 왔어요.
진짜요? 저는 갑자기 네, 방송실로 내려오시죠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일단 아 또 깜짝 파티 해주나 나 이제 가니까 그랬는데 갑자기 먹방을 찍으라고 해가지고 예, 먹방을 예, 또 속아서 왔어요.
아, 깜짝 파티. 아, 기대치가 크네.
그러니까 사기꾼이에요, 사실은. 예. 그럼 한번 예.
자, 아이스크림 녹기 전에 일단 한번.
오늘 먹을 아이스크림은 가나 소프트콘.
음.
요렇게 해야 되죠? 그죠? 이런 건가요? 요렇게. 어디서 본 건 많아요.
크기 비교, 크기 비교.
크기 비교.
음.
크기 비교를 갑자기 왜 하시죠?
아, 아이스크림은 그 가격 대비.
아, 가성비.
가성비.
이게 혜령쌤이 매점에서 사오신 건가요?
그런가 봐요.
네, 얼마 주고 사오셨죠? 천 원. 천 원.
자, 요만합니다.
아, 천 원. 네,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에 들어가나요? 한 입에 들어가나요? <laughs>
음, 초코맛이에요.
어때요? 음, 평범하네요.
음, 평범합니다. 예. 비앙코랑 가나 소프트콘이 아마 콜라보를 해가지고 만든 것 같은데요.
음, 음.
어, 굉장히 음, 너무 달지는 않아요. 초코퍼지랑 비교를 하자면 어, 너무 달지는 않지만 이렇게 부드러운
자, 그럼 또 사 먹는다, 안 사 먹는다?
음, 또 사먹는 음, 또 한 번 사먹을 맛은 아니에요. 차라리 그럴 거면 제가 좋아하는 다른 아이스크림을 먹겠어요.
음, 자, 삐, 삐. <laughs>
예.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피스타치오 같은데요.
아, 맞습니다.
예. 피스타치오. 예. 민트 아니고요. 여기 한번 이렇게 보여주시죠. 음.
민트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민트 좋아하세요? 근데 피스타치오를 드셨네요. 혜령쌤이 좀 센스가 없으셨어요. <laughs> 네, 그리고 우리 초대 손님 김소월, 김소월 선생님.
자, 손님 한번 모시겠습니다.
예. 김소월, 전북외고 김소월 소재민 선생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앉으세요. 자, 손홍문 소재민 선생님.
손호문 선생님, 선생님. 같이 지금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시는데 왜 그러신 거죠?
더워서요.
저도요. <laughs>
더울 땐 역시 아이스크림이죠.
예, 예, 더울 때 역시 아이스크림이죠. 예, 예, 또,
붙어야 돼, 그럼 또. 음.
네.
화면이 좀 모자라지 않을까?
예, 아.
<laughs>
지금 원래 땀이 많으신 체질이신가요?
네. 예, 원래 땀이 많은 체질입니다.
예, 아, 예, 그러시구나.
예, 맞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러면 제가 아이스크림을 좀 더 이렇게 마이크스럽게 한번 제 혀 아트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우, 이건. <laughs>
자, 어떠시죠?
야, 예, 소리가 아주 좋네요.
<laughs> 소리가 아주 좋습니까? 이걸 알아서 잘라주세요.
네네.
<laughs> 예.
빼고, 빼고 한번 드셔보세요. 자, 이제 과자.
빼고요. 아,
네, 과자를 한번 드셔보시죠.
자, 이렇게 빼야 돼요, 이렇게.
음, 손으로 잡으면 손에 묻어요.
음. 제가 근데 개인적으로 이 빵빠레를 안 좋아하는 이유가 바삭하지 않아요.
아, 바삭해.
예.
바삭해.
이 롯데리아 소프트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바삭하잖아요. 이, 그쵸.
음, 맞아, 맞아.
그 바삭함에 그리고 천장 까이는 맛에 먹는 건데 요건 너무 부드러워요.
음.
말 그대로 그냥 가나 소프트콘. 음, 말 그대로.
사십 세 이후? 사십 세 이후한테 권해?
예, 저는 그럼 삼십 대 후반 사십 대 선생님들께 아이스크림을 추천드리자면 예, 요거 가나 소프트콘.
이십 대 선생님들한테 추천드리는 아이스크림은 요거 피스타치오 월드콘.
이십 대, 이십 대.
예, 월드콘이라던가 이제 문섭쌤 같은 경우에는 쭈쭈바 같이 거북알.
<laughs>
예, 붕어 싸만코 쭈쭈바. 근데 붕어 싸만코도 어떻게 보면은 아, 아, 예, 설레임 이렇게 좀 이렇게 드실 수 있는 거.
찹쌀, 찹쌀, 찹쌀떡, 찹쌀떡.
예, 어르신들, 예, 어르신들한테는 그런 게 좋죠.
유천자 안 까지는 거.
폴라포, 폴라포는 조금 위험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 예, 그리고 깨물어야 돼요.
지금 자문위원 옆에 계십니다.
예, 예, 자문위원, 예.
음, 화면에 출연하기 싫어하는.
네, 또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음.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 치고는 뭐, 음.
천 원이라고?
음.
네.
확 먹진 않네요. 별로 안 땡기나 봐요.
어, 후회 중이에요, 사실.
음, 그니까 확.
음.
한 입에 확 들어갈 것 같은데.
한 입에 들어가긴 하는데, 이제 여러분들의 이걸 또 저녁 시간에 볼 수도 있고, 점심 시간에 볼 수도 있잖아요. 그걸 위해서.
아, 이거, 이거 에이에스엠알 해야 되는데.
에이에스엠알. <laughs> 좀 에이에스엠알 하신 거예요, 에이에스엠알. 음. 네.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굉장히 포즈가 애매하긴 한데.
예, 마이크. 네, <laughs> 보드가 애매하긴 하죠.
오해하지 마세요.
예.
마이크.
네, 재밌네요.
자, 그러면은 저희 다른 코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음, 먹는 거 이제 그만하고.
네, 먹는 거 이제 그만하고 다른 코너, 예, 저희 이제 신발 소개 코너, 예, 자.
자, 가져오세요. <laughs>
제가 신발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냥 볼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신발. 짠, 짠, 짠.
이거, 이런 거 묻으면 안 되는 거.
네, 네, 묻히시면 안 되죠. 쌤이 새로 사주셔야 돼요. 자, 요 첫 번째 신발은, 네, 박스 위에다 올릴게요.
아, 네네.
네. 요 첫 번째 신발은요, nike 에어맥스 구십칠이라는 모델이에요. 다들 학창시절에 한 번씩 이거 보셨을 것 같아요.
음, 그럼요, 그럼요.
그쵸? 네.
에어가,
이거 착용한 적이 있나 봐요, 근데.
착용 많이 했죠. 예, 아끼는 신발이기도 하고, 이 친구는 제가 가지고 있는 신발들 중에서 제가 제일 아끼는 모델이에요.
에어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네요.
예, 제일 아끼는 모델이고, 이 친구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어, 이 친구 발매하는 날 제가 강남에 갔어요. 강남에. 그 다음날 열한 시에 이 신발을 발매를 하는데, 그 전날 열한 시에 가가지고 밤 열한 시에 가서 줄을 섰습니다.
뭐, 많이 서 있던가요?
예, 줄 이제 많이 섰죠. 제가 먼저 이제 일 등으로 가가지고 이제 신발 사는 사람들끼리 이제 캠핑이라는 걸 해요.
아,
캠핑이 뭐냐면 사람들끼리 이렇게 이 제가 일 등이잖아요. 그럼 제가 명단을 적어요.
아,
양민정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 번 소재민, 삼 번 김미연, 사 번 뭐 안혜령, 오 번 김미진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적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그분들한테 이제 그분들 핸드폰을 다 적어가요. 그 메모지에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새벽 두 시, 네 시, 뭐 여섯 시 오십쇼 하면 두 시에 다들 그 장소로 와야 돼요.
음,
그 장소로 오시면 이제 제가 일 번 양민정, 이 번 소재민 다시 부르는 거죠. 근데 거기서 만약에 두 시에 출첵을 안 했다.
음. 안 왔다.
나가리죠.
잘려, 잘려.
네.
아,
네. 그렇게 해서 요거는 얘랑 똑같이 생겼어요. 둘 다 지금 에어맥스 구십칠 모델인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리지널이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에 이제 nike에서 이런 맥스 종류들마다 디자인을 공모를 했어요. 그래서 요게 이름이 네온 서울이에요.
음.
저희 네온 사인, 한국 하면 딱 네온 사인이잖아요.
아.
그 거리, 그 거리를 이제 신발로 표현을 한 거죠.
음.
예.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네온 사인. 네.
음. 이거 못 본 것 같아요.
요걸로 말씀드리면, 그죠? 요거는요, 이제 켄드릭 라마라는 래퍼가 있어요. 그 래퍼가 이제 콜라보를 한 거거든요.
음, 그럼 이 끈의 역할은 뭐예요?
근데 역할은 그냥 간지용이요. 네, 제가 봤을 땐 그런 것 같습니다.
오, 아, 그래서 캠핑용.
예, 캠핑, 아, 네?
음, 캠핑용품과 세트로. <laughs> 캠핑용품 이런 거 많이 달렸잖아요.
아, <laughs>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단호하시네요.
예, 아닌 건 아니라고 해야죠.
<laughs>
하여튼 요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귀여워요. 코르테즈인데 켄드릭 라마 코르테즈라고 합니다.
음.
켄드릭 라마. 예. 켄드릭 라마 해가지고, 예, 이거 아끼기도 하고요.
음, 잘 안 신으시나 봐요, 아껴서.
겨울에 신으면 예쁘더라고요. 겨울에, 네, 조거 팬츠랑 이렇게.
음. 음. 음.
자, 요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건 불꽃 같은 느낌.
그죠? 요걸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요거. 요건 이제 슈프림과 nike가 콜라보한 제품으로서요.
음.
이 신발이 굉장히 가벼워요. 예, 굉장히 가볍고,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이 신발들을 샀을 때 유일하게 제값 주고 산 신발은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거 아까 말씀드렸던 nike 구십칠. 나머지는 다 더 얹어서 사거나 그랬어요. 예. 네, 요 친구도 좀 더 얹어서 산 친구인데, 예, 이 친구는 처음에 저희가 응모를 해야 돼요. 신발 응모를. 응모를 해서 nike에 응모를 한 다음에 문자가 와요.
음.
당첨이 됐는지 안 됐는지.
음.
요거는 제가 떨어졌다는 응모를 받아서 그냥 바로 구해버렸습니다.
아.
예, 요거.
근데 무게 차이가 많이 나네요, 들어보니까.
예, 무게 차이 진짜 많이 나죠.
음.
네. 대표적인 신발들만 가지고 왔어요. 자, 요것만 색깔별로 저는 여덟 개가 있고요.
오.
예. 색깔별로 이제 다, 뭐 제품별로도 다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아시아 모델이라던가, 이게 아시아 모델이에요. 아시아 모델이고 얘는 대신에 요번에 베이퍼맥스 요 밑에 요, 요거까지 깔아준 거죠.
아. 음. 약간 축구화 느낌.
예, 축구화 느낌도 나고요. 음. 아, 네, 축구.
아, 아, 그러신가요?
<laughs> 네, 근데 이게 조금 약해요.
아.
사실 이게 좀 겁, 여름에는 못 신는 게 여름에는 또 열 때문에 연해지잖아요.
음.
그죠?
아, 이 색깔이.
색깔 말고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제 말은요, 제가 무게가 좀 나가다 보니까 혹시 에어가 터질까.
음.
예, 그래서 이 에어 종류는 다이어트 할, 다이어트 할 때만 잠깐 신는 신발이에요.
아. 약해진다고, 그래서.
에어 종류는. 예, 다이어트 할 때 제가 좀 마음이 아파서.
상징적이네요.
예, 예, 상징적이죠.
음.
예. <laughs> 아이들도 이거 아마 작년에 제가 신는 것만 보고 올해 신는 건 못 봤을 거예요.
음.
제가 요요가 와가지고. 예. 자, 이번에는 이제 아디다스 제품으로 갑니다.
음.
아디다스 이지부스트 제품이죠. 근데 이지부스트 오백 전에 삼백오십을 먼저 소개를 드리자면, 예. 자, 삼백오십 제품을 먼저 해볼게요. 자, 요거는 래퍼 카니에 웨스트가 직접 콜라보를 해가지고 하는 신발인데, 그죠?
다르네. 어, 그거 봤어요, 봤어요.
자, 요것도 제가 말씀드리면 요 신발들만 제가 여덟 개가 있습니다.
음.
얘도 색깔별로, 깔별로. 예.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 얘는 그냥 그나마 조금, 예, 색깔이 튀는 걸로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음. 약간 요즘에 나온 그 어글리 슈즈 느낌.
어, 맞아요. 어글리 슈즈. 예.
또 근데 이제 또 어글리 슈즈 느낌 더 많이 나는 게 이제 오백 모델이에요. 오백.
음.
이 친구가 오백이에요. 이지부스트 오백.
오, 이쁘다.
예.
색깔 이쁘다, 이거.
그죠? 네, 요것도 이제 색깔이 많이 나왔는데,
아, 이거 많이 신으셨나 봐요, 이거는?
아니요, 아니, 원래 이래요, 재질이.
아, 이런 약간 빈티지 느낌이 나는?
예. 예, 저 이거 한 네 번밖에 안 신었어요. 네 번.
음.
네 번? 네, 그 정도밖에 안 신었어요. 요렇게. 이게 이제 오백이고, 요게 삼백오십. 근데 또 칠백 모델이 있는데 칠백은 제가 없어요. 돈이 너무 비싸서 그거는. 예. 어, 지금 구하면 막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해요. 예, 육십, 칠십.
음.
예전에는 그냥 샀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저도 이제 월급이 또 안 돌아오고 그러니까. 하, 슬픈 음악 좀 깔아주세요.
현실이.
이 학교에 청춘을 바쳤어요. <laughs> 예, 아무튼 요즘은 이제 좀, 좀 절제를 하고 있어요. 음, 좀 아껴야 되고 하니까. 예. 굴러다닌 차 하나라도 살라고. 지금 제가 사실 갖고 있는 신발들 다 하면은 중고차 한 대는 나올 거예요.
아.
뭐 케이 파이브 정도 나올 것 같은데요. 케이 파이브 풀옵션?
음. 음, 혜령쌤 차 인수할 수 있겠네.
<laughs> 네, 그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음.
네, 요렇게.
언제부터 이렇게 모았어요?
어,
스무 살 이후?
아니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 제가 신발을 모은 것도 전북외고 때문에 모았어요. 전북외고에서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한, 원래부터 신발을 좋아했지만 옛날에 제가 저 구십칠 모델을 제일 좋아하는 이유도, 예, 제가 고등학교 때 진짜 열심히 일해가지고 산 신발이어가지고 제일, 예, 예, 제일 첫 번째 메이커 신발이었거든요.
음. 이거, 이거, 이거? 음. 애정이.
예, 메이커 신발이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전북외고에서 돈 벌면 돈 벌어서 아, 나는 꼭 이제 신발을 모아야겠다. 예, 신발쟁이가 돼야지 했는데 이제 전북외고에서 자꾸 또 빠방하게 주고, 예, 그래가지고, 예, 열심히 일을 해가지고 이제 도, 이제 신발을 모으기 시작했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어렸을 때 없이 살아서 이제 약간 이게 저한테는 완전 저 성공의 상징이죠.
멋있네요, 근데. 상징.
Flex. 음흠. 요거 아시죠? 요거 하나, 여기 담배 모양 하나랑요. 여기 선글라스 하나 해주세요. 예, 아시죠? Flex.
Flex 하는데 돈을 다 썼어? 목걸이 하나에 이백을 줬어? 명품이 나의 가치를 매겨? 명품이 나의 가치를 매겨. 내가 옛날에 백화점에 가면 날 무슨 노숙자 보듯이.
<laughs> 이렇게 해서, 예, 신발이 이제 저한테는 그런 의미가 있어요. 음.
음.
어떠셨나요? 신발 리뷰?
아, 멋있어요. 신발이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고, 이보다 더 있는 거잖아요, 원래?
예. 그쵸. 이 모델은 여섯 개가 있고, 그쵸.
지금 일부만 보여주신 거잖아요. 음.
이 모델은 지금 여섯 개가 있는 거고, 또 다른 모델들도 사실 있어요.
음, 음,
뭐 리액트라던가 이런 것들.
음.
제가 한번 신발을 사, 사면 편하면 깔별로 사놔요. 예.
아.
음. 그런, 예, 그러죠.
아, 너무 멋있어요. 다 의미가 있고 다 너무 달라요.
예, 맞아요.
음.
그쵸. 예.
보통 보면 사람은 똑같은 비슷한 취향을 딱 고르는데 보니까 다 너무 다르고, 아, 가장 애장하는 게 얘라고요.
네. 네. 네, 가장 애정하는 건 이 친구예요.
음, 음.
원래 구하기 되게 힘들었는데 사실상 이 친구도 처음에 발매됐을 때는요, 구하지도 못했어요, 제가.
얘네가 원래 이십, 이십구만 팔천 원, 이십팔만 구천 원? 하여튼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발매 가격이 거의 삼십만 원 돈이에요. 이십, 이십만 원 후반대. 근데 이 친구가 처음에는 너무 적은, 적게 이제 발매가 되니까 이게 resell가라고 하거든요.
아.
다시 파는 거, 다시 사는 거, resell이에요. 파는 사람 reseller. 예.
음.
그래서 이 resell을 하려면 백만 원이 들었어요. 백만 원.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근데 또 기분 좋게 한 번 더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 번 더 나오면 사실 가치가 떨어져서 싸져요.
아. 음.
지금은 그래도 한 오륙십만 원 정도. 예.
저기 치네요.
예, 종이 치네요.
음, 아, 정말. <laughs>
예.
마무리하시죠.
예. 제, 예.
혹시 구두는 안 갖고 있어요? 구두는?
구두요. 어, 구두는요. 이렇게 말로는 구두를 좋아합니다. 구두채, 구어체 이런 거에 구두에 좀 별, 별로였죠.
아, 네네네. 역시, 역시, 역시 한길. 길.
좀 별, 별로였죠. 네. 지금 종이 쳤는데요. 제 인생 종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아.